다음 부등식을 풀어볼 건데요. 밑이 x로 동일해요. 하지만 x가 0보다 크다라고만 말했지 0과 1 사이인지 1보다 큰지 혹은 1인지 모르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은 경우를 전부 다 나누어서 생각해줘야 된다 그랬죠? 첫 번째 경우 0과 1 사이에 있는 경우라면, 즉 0보단 크지만 양수이지만 0과 1 사이에 있는 경우라면, 자, 지수 비교했을 때 지수끼리 3x 플러스 1, x 플러스 5, 지수끼리는 부호가 반대로 된다라고 했죠. 밑이 0과 1 사이라고 했으면요. 그럼 이항하게 되면은 2x 그리고 4 이렇게 정리가 되고 결국 x는 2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생겨요. 항상 이 범위는요, 내가 처음에 잡아뒀던 조건과 함께 생각해서 겹치는 부분만 정답이 돼요. 자, 그러면 수직선을 그려보면 여기에 0, 1, 2라고 합시다. 우선 기본 조건은 0과 1 사이에 있어야 한다 였었고요. 그리고 x는 2보다 작아야 한다라는 조건도 추가로 있었어요. 자, 그러면 둘이 똑같이 겹치는 부분이 정답이 되기 때문에 1번 경우의 범위는 0과 1 사이에 있어야 한다가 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경우도 한번 해볼게요. 두 번째 경우는 바로 x가 아예 1인 경우를 말해줄 수가 있겠죠. X가 1인 경우라면 1을 대입을 했을 때 성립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3 플러스 1이고요. 그리고 1이고 1 플러스 5. 그러면은 1의 4승 그리고 1의 6승이잖아요. 그러면은 1과 1인데 1이 1보다 크지는 않죠. 즉 이 경우는 잘못됐어요. 그렇기 때문에 x는 1인 경우는 아예 성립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2번 경우는 아예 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아예 제외를 시켜주면 되고요. 자, 3번 경우. 바로 세 번째 경우는 x가 0보다 크다라는 기본 조건 말고도 x가 혹시 1보다 크다라면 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밑인 x가 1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지수끼리 비교를 했을 때 가운데 있던 부등호가 그대로 온다라고 했습니다. 정리하게 되면은 2x 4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x가 2보다 커야 한다라는 조건이 생겨요. 물론 당연히 우리 처음에 3번 조건, 경우의 조건 있죠? X가 1보다 큰다라는 조건과 겹치는 부분만 범위가 될 수 있습니다. 수직선 그려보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라고 생각하면은 처음에 x는 1보다 커야 된다고 했고 이 안에서 x가 2보다 큰 경우를, 즉 겹쳐지는 부분을 생각해 줘야 되기 때문에 세 번째 경우는 결국 x는 2보다 크다라는 경우 범위를 갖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정답을 써줄 때 첫 번째 경우도 가능하고 세 번째 경우도 가능했기 때문에 이 두 경우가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범위를 적어줘야 해요. 자, 0, 1, 2가 있다면 0과 1 사이에 이것도 꼭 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2보다 크다도 가지고 가야 됩니다. 이 두 경우 다 적어줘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정답은 4번에 있습니다.